안녕. 오늘도 화이팅! 좋은 날 되세요. 기쁨 채집. 놀이공원에 막 도착한 아이처럼, 여름방학을 맞은 학생처럼. 프롤로그. 기쁨 채집가 유인경 작가님, 감사합니다. 나를 지탱해준 소소한 기쁨. 어느 날 문득 기쁨이 내게 말을 걸어왔다.
나 여기 있어. 그런데 왜 내게 눈길도 주지 않아?
마치 가방에 넣어두고 한참을 잊고 있던 손수건이 나를 향해 팔락이 있는 것 같았다. 예전엔 내 손을 떠나지 않았던 혹은 수시로 꺼내지고 있던 기쁨이 아직도 내 곁에 있다는 걸 늦게야 알아차린 것이다. 행복은 바로 내 옆에 꽃을 묶어서 꽃다발을 만드는 것이라고 했다. 반면 기쁨은 그저 내 옆에 꽃들을 바라보는 순간을 즐기는 것이다. 마땅히 만나야 할, 흠뻑 껴안아야 할 기쁨을 나는 너무 무시하고 팽개쳐 두었다. 항상 내 곁에 혹은 수시로 나를 찾아오는 기쁨을 그동안 너무 모른 척 했다. 피곤하다, 속상하다, 억울하다 등등 스트레스에는 유난히 민감하면서 유독 기쁨에는 둔감했다. 나이가 들면 모든 감정은 반투명 유리창을 통과해 전달되는 햇빛처럼 희미하게 느껴진다. 재미도 없고 슬픔도 겉돌고 분노조차 제 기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더구나 기쁨이 내 품에 안겨도 와라 끌어안아 주지 못하고 오히려 밀어내기까지 한다. 내가 이렇게 기뻐해도 되나? 이게 정말 기뻐할 일인가란 죄책감까지 느낄 때도 있다. 생각해보면 기쁨은 거창한 일도 아니다. 엄청나게 큰 성공이나 인정을 받을 때만 느끼는 감정도 아니다. 비가 그친 하늘에 뜬 무지개를 봤을 때, 친구가 반가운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을 때, 우연히 들른 식당에서 고른 음식이 정말 맛있었을 때 기쁨 세포는 뭉게뭉게 피어오른다. 어린 시절 소풍 가서 했던 보물찾기처럼 나뭇가지에 작은 바위 틈에 기쁨은 숨어있다. 그런데 나는 그걸 잘 찾지 못하거나 다른 곳만 뒤지면서 짜증을 내고 투덜거렸다. 남들에게 기쁨을 선사하는 것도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다. 언젠가 딸이 일이 너무 많아 피곤하다며 엄마가 날 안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문자를 보냈다. 밖에서 일을 거의 마쳐가다가 그 문자를 읽고 딸이 일하는 회사로 갔다. 깜짝 방문으로 놀라게 해주고 싶어. 회사 입구에서 나 왔어 라고 전화했더니 딸은 몇 분 전에 회사를 떠나 차를 타고 집으로 가는 중이라고 했다. 엄마가 날 안아주러 와줘서 눈물 나도록 기뻤어. 몸은 서로 엇갈렸지만 엄마는 내 마음을 꼭 껴안아줬어. 왜 온다고 진즉 알려주지 않았냐는 말 대신 기쁨을 표현한 딸 덕분에 나도 기뻤다.
기쁨도 사랑도 항상 그 순간에 집중하고 흠뻑 느껴야 한다. 기쁨은 냉장고에 보관할 수도 없고 저축을 할 수도 없다. 그래서 수시로 기쁨을 발견하고 기쁨을 느끼고 사람들과 나눠야 한다. 기쁨의 효력은 너무나 크다. 그저 사소한 일을 빛나게 하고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치유제가 되기도 한다. 고 신영복 선생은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에서 기쁨의 역할을 참으로 신비로운 것은 그처럼 침통한 슬픔이 지극히 사소한 기쁨에 의하여 위로된다는 사실이다. 큰 슬픔이 인내되고 극복되기 위해서 반드시 동일한 크기의 기쁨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작은 기쁨이 이렇게 내는 엄청난 역할이 놀랍다 라고 적었다. 나 역시 엄청난 고통과 슬픔이 나를 집어삼키는 듯한 순간에도 우연히 나를 찾아온 기쁨 덕분에 꿋꿋하게 버틸 수 있었다. 난치병 판정을 받았을 때도 친구의 따스한 위로 전화 한 통에 그래, 누구나 병 하나쯤 평생 친구로 삼을 나이지 라며 마음이 가벼워지기도 했다. 물론 아무리 기쁨으로 무장해도 슬픔과 아픔은 계속 찾아온다. 그러니 이제는 기쁨이 슬픔에 뒤이어 찾아오리란 것을 안다. 이제 나는 기쁨을 채집하고 있다. 공기처럼 혹은 별처럼 구름처럼 내 주변에 가득하지만 내가 눈길을 안 주었거나 잘 느끼지 못했던 작은 기쁨들을 수시로 채집해서 내 가슴에 담아두고 또 남들에게도 나눠주려 한다.
내 삶이 초라하고 누추하게 느껴지는 순간에도 동화의 요정이 뿌려주던 별가루처럼 반짝이게 해주는 기쁨이 있음을 알려주고 싶다. 징징거리고 투덜대는 대신 기쁨 채집가로 새로 거듭날 결심을 한 나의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다.
지금 기쁘고 우리 바로 미소 지어요. 안녕.
내 영혼에서 들리는 행복의 목소리. 지은아, 사랑해. 그 기쁨, 그 기쁨을 기억하라. 그 기쁨으로 가득 채우고 사랑하라. 안녕. 오늘도 화이팅! 좋은 날 되세요.